오늘 말씀은 로마서 삼 장입니다. 율법으로 의로울 자 없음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만 거룩한 백성으로 선택을 받았다는 영적 오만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못했습니다. 반면 비유대인들은 하나님 없이 자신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면서 하나님과 무관하게 살았죠. 그래서 바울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인생이 행해야 할 본분인 말씀 앞으로 나와야 한다고 했습니다. 구 절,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혈통적, 민족적 계보가 의로움과는 무관하다는 말씀입니다. 모든 인생은 창조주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받았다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영적으로 바른 자세만 갖는다면 그들을 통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이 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라. 그렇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민족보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니 특혜요 축복이지 않겠습니까? 그 뜻을 준행해야 했던 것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참뜻을 알지 못했고 이방인들은 온갖 세상의 더러운 것들을 행하면서 하나님과 무관하게 살았습니다. 이렇게 인생들이 하나님의 뜻과 무관하게 살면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을까요? 당연히 그럴 수가 없겠죠. 삼 절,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하나님과 무관하게 산다고 하나님의 미쁘심, 즉 신실하심을 폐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인생을 통해 선한 일을 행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절대로 폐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인생은 처음부터 완전하지 못했고 아담으로부터 죄인이었기 때문에 인생은 스스로 행복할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음식을 가만히 놔두면 부패하는 것처럼 인생들도 하나님 없이 살면 결국 부패하여 상한 삶이 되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생들이 불행한 삶을 살다가 썩어 없어지는 존재가 되지 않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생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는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먼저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십 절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그렇습니다. 인생이 의로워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혈통적으로 율법적으로 특별한 선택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자신의 의로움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방인의 죄인됨을 지적한 후에 유대인들도 결코 의로운 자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인생은 다 죄인이다. 이것을 삼 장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모든 인생은 죄인인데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에 자신들이 죄인이란 사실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 말합니다. 십팔 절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다고 말입니다. 자신이 죄인인 줄도 모르고 피조물인 줄도 모르며 심판의 대상인 줄도 모르면 하나님을 두려워할 일이 없습니다. 자신들의 행위가 진노를 쌓는다는 것을 안다면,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더해질 것을 안다면 어떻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이 단순하고도 명료한 진리를 인생들이 알기를 바울은 원하고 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뜻을 유대인들에게 위임하셨습니다. 그들이 율법의 정신대로 살면서 모든 인생들이 율법의 가르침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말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율법을 받은 후에 착각을 하고 말았습니다. 이십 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하나님을 떠나 죄악 가운데 살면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율법을 통해 알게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율법을 통해 유대인을 비롯한 모든 인생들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율법만 붙들면 자신들은 의로운 자가 된다고 착각합니다. 이 율법을 자신들에게만 주셨다고 오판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에서 율법의 행위로 의로울 자가 없다는 것은 율법이 요구하는 모든 것을 다 지킬 인생은 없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십계명 중 한 개라도 어기면 모든 율법을 어긴 것이 됩니다. 에스라에 의해 체계화되었다는 율법은 하라는 계명 이백사십팔 가지와 하지 말라는 계명 삼백육십오 개로 분류된다고 합니다. 합하면 육백십삼 개가 되는데 그 중에서 한 개라도 어기면 모든 율법을 어긴 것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불가능하죠. 어쩌다가 잠깐은 지킬 수 있을지 몰라도 살아가면서 평생 동안 그 모든 계명을 지킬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인생의 본질이요, 모든 인생이 죄인이라는 말씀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이런 율법을 주신 것은 인생으로 하여금 힘들게 하려 하심이 아니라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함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하나님 앞으로 나와야 함을 깨달으라는 것이죠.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믿음으로 거듭난 자들에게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나면 이 말씀에 아멘이 자동적으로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율법적 조항들과 율법을 지키지 않았을 때에 다가올 하나님의 심판 등등에 대해 사람들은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율법의 참 정신을 깨닫지 못한 결과입니다. 그런 오해를 풀어줄 말씀을 보십시다. 이십이 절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는 차별이 없느니라. 자신의 어떤 행위로도 의로워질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렇게 될 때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차별이 없이 하나님께 의롭다는 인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율법이 전하는 핵심인데 그 핵심을 놓치게 되면 때리고 책망하는 부분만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태생적으로 죄인된 우리들, 그 어떤 것으로도 갚을 수 없는 죄인됨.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대신 갚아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은혜이지 않겠습니까?
많은 빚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중에 아는 사람이 무이자로 빚을 갚아준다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그런데 조건 없이 탕감하여 준다면 도대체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요? 진짜로 감사하고 감사하겠죠. 우리가 이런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의롭게 됨을 알 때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감사한 마음에 의해 열정적인 믿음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거듭났기 때문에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두렵기 때문이 아니라 감사해서 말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자들이 이러한 감사 가운데 살기를 원하십니다. 진노의 대상이 아닌 행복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이 귀한 은혜를 받았으니 이 은혜를 나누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성도의 본분이요 우리의 본분입니다. 오늘도 이 본분에 충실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